안녕하세요, 서군홈박사입니다. 오늘은 노원구 하계동에 어, 쓰러진 매립 볼라드를 어, 다시 세워놓고 보수 작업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어, 현재 보시는 것처럼 여기는 노원의 어, 하계동에 위치한 아파트이며 음, 매립식 볼라드고, 예, 보시는 것처럼 한번 보수했던 자국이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작업 시작하겠습니다. 네, 작업이 끝났습니다. 작업은 총 한 시간 정도 걸렸고, 어, 이제 처음에 주변에 흙 같은 것들은 제거하고 콘크리트를 매설을 통하여 단단하게 고정이 완료되었습니다. 어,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한 번 더 사고가 있었다고 하는데 그 사고 때문에 이제 보도블럭이 다 깨져가지고 보도블럭이 없는 관계로 어, 빈 공간을 콘크리트로 매설을 하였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콘크리트 작업이 완료되었습니다. 콘크리트를 많은 양을 사용하였기 때문에 뭐 보도블록보다는, 보도블록 있을 때보다는 훨씬 단단하게 고정이 완료되었고, 처음 기초 작업을 잘 하여서 아직 콘크리트가 마르지 않았지만 볼라드도 흔들리지 않고 단단하게 고정이 완료되었습니다. 어, 주차장 시설물, 볼라드 같은 경우는 전문가에게 맡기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이유는 이제 한번 시공할 때 제대로 해야 다음에 후에 문제가 없기 때문에 서, 서군홈박사에게 맡겨주시면 확실하고 튼튼하게 시공해드립니다. 지금까지 서군홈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